와, 코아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. 엉망이다 지금. 이거 짝이고 카메라는 더 엉망이네. 에이씨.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. 야, 시원하게 실갑을 했네. 아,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실갑을 했어. 오늘 저거 우리 코아 작업 있는데 코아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건식, 습식 뭐 사이즈별로 다 뚫을 거니까 그거 한번 옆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 보시다. 습식 코아부터 한번 봐볼게요. 이거는 물을 써가지고 우리가 뚫는 거라 가지고 먼지도 안 나고 뭐 열도 안 발생이 안 되고 참 좋은 시스템이긴 한데 설치할 때가 조금 힘들어. 저기 좌측편에 보면 깔깔이 있고 저쪽이 앙카를 심어야 되는데 저 위치를 잡아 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 나면 뒤에 일은 참 수월죠. 저 레버만 살살 돌려주면 되거든요. 물 틀어놓고 물은 지금 펌프로 지금 올리고 있는 장면이고, 저거는 뭐 물 양이 많아야 된다든지 이렇게 너무 과하게 막 수도를 직수해 가지고 쓸 것까지는 잘 없더라고. 뭐 다라이 한 개 받쳐 놓고 그냥 수중 펌프 조그마한 펌프 가지고 당겨 올려줘도 되니까 그렇게 쓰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사실. 저거는 125파이 이상은 무조건 우리 습식코아를 써야 되는 거고, 건식으로 가지고 들고 계속 작업하려면 너무 힘들어요. 힘도 들고 그 먼지도 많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125 이상은, 그리고 100파이 정도까지만 해도 웬만하면 습식을 쓰는 게 맞는 거죠. 같이 한번 기계 한번 싹 돌려봅시다. 잘 돌아갔나? 힘을 주면 안 돼. 저기 힘 주면, 힘 주거나 저기 고정을 잘못 시켜 가지고 유격이 있을 때는 저기 또 찡기거든요. 안에 공구리 한 개 찡기면 이었다가 뺐다가 이었다가 뺐다가 신경이 되긴 합니다. 조심해야 돼. 그래도 잘 돌아간다. 고정만 잘 해놓으면 그냥 살살 들어갑니다. 세워라 내워라 그냥 잡고만 있으면 돼요. 사실. 물 모자라면 저렇게 물 자꾸 채워줍니다. 밑에 조그마한 펌프를 한 개 달아가지고 우리는 빼고 있거든요. 저렇게만 써도 하나 빼고 물 한 달에 또 채워가지고 또 작업하면 편안합니다. 저 공물이 곡물 흐르는 거 보이죠? 줄줄 흐른다. 줄줄 흘러. 그래도 수월하다니까. 저 레버만 살살 돌려주면 편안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.
이제 내려가지 보이죠? 살살 이렇게 내려가는 보이죠? 날도 한번 살짝 빼봐 보입니다.
너무 힘을 주면 지금 약간 힘 받치는 소리 나죠? 저러면 살살 힘을 또 풀어주고. 저 뗏물 저거는 어쩔 수가 없다고. 나중에 다 씻어야 돼 저거. 그래도 건식으로 했다면 먼지가 완전히 뒤집어 쓰는 거죠. 선풍기 틀어놓고 해도 실내에서 저렇게 하면 사람 잡습니다. 잡아. 잘 뚫힙니다. 살살 약간 그냥 손만 얹어준다는 식으로 살 레버를 쫙 눌러주면 돼요. 세게 억지로 하다가는 괜히 찡기니까. 요 이제 작은 날도 대기하고 있습니다. 큰 날 뚫고 옆에 한 개 더 뚫어야 되거든. 자, 큰 날 하나 완성. 쑥쑥 빠지죠.
들어가면
여기 빼놓고 지금 이거 완전 분리는 하진 않을 거고 뒤로 백 해가지고 날만 빼고 아까 전에 작은 날 2번 날을 여기에다 결속시키는 겁니다.
뽕 뚫힐 수는 뽕.
그래서 지금 앙카를 원래 두 개를 박아줘야 되는데 제 좌측편은 뭐 하나만 박았죠.
무릎
살짝 풀어가지고 뒤로 뺄 거예요. 위치씩만 맞춰가지고 조금 요령이지, 요령. 깨부리는 겁니다 사실. 원래는 다시 해체 싹 해가지고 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한 개 더 해야 되니까 귀찮아가지고 막 저러는 거지. 잘못된 겁니다. 잘못된 거. 그냥 풀어갖고 다시 하세요. <laughs> 근데 저것도 하나의 꿀팁이니까 편하게 하시려면 저렇게 하시면 되고.
이날이 다운 해받은 게
저 날 빼는 장면이거든요. 망치로 두 번 툭툭 치면 빠지거든요.
날 뺐고
그럼 저래 놓고 저 코아 날이 앞에가 코가 기니까 기계 저 풀어가지고 이제 기계만 뒤로 살살 밀면 되죠.
밀어놓고, 자, 기계 뒤로 싹 빼고, 기계 뒤로 빼야 저 날을 빼니까 날 교체할 겁니다.
뒤에 앙카 돌리. 따로 따로.
아까 잘 풀어줘 가지고, 그래서 원래 앙카를 두 배 정도 해야 되는데 저 하나만 싹 당기라 옆으로 틀라고. 좀 꼴좀하죠? 큰 거는 빼내고, 자, 작은 날 어찌 꼽는가 이제 한번 보시다.
옆에 한 방 더 뚫고 해야 되는 게 그렇죠.
싹 뒤로 후퇴, 기계 싹 후퇴시키고.
저기 작은 한 개 더 뚫고 해야 되거든. 그래서 나만 교체하고 다시 작업 들어갑니다. 뒤로 후퇴시켜가지고. 그래서 앙카볼트 요 딱 유격이 딱 있지. 조절할 수 있도록. 자, 옆에 있는 작은 탕
자, 위치는 맞춰줘야 되겠죠. 저게 사실 저 설계 소장님들이 요즘에는 보호를 못 뚫게 하거든요. 지금도 보면은 보호 바로 밑인데 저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뭐 보호를 막 어떤 분들은 막 보호를 막 그냥 뚫던데, 와, 그거는 요즘식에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
풀어줄까?
그리고 뭐 보호에 슬라브를 먼저 넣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
그래서 다시 가볼게요.
그거 납득하는 설계 소장님은 하나도 없거든. 야, 그런데 어떤 데 가면은 보호에 구멍 뻥뻥뻥 내놨대요. 보호에는 철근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.
설계도 말씀하고
요즘엔 내진 설계 때문에 보호 철근들을 보면 진짜 우리가 콘크리트도 제대로 안 들어갈 만큼 보호에 빡빡하게 했거든요, 철근을.
번호피에서 가지고 체크.
근데 거기를 와, 슬라브를 먼저 묻어라, 뭐 층고 저거 살리려고 차라리 층고를 올려놓고 저렇게 밑을 뚫는 게 낫지. 저기도 지금 층고가 엄청 높거든요. 그렇게 되는 게 낫지. 보호를 뭐 뚫으라는 설계소장님은 안 계시겠지만 보 뚫는 거는 사실 저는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.
한 번 더 해주시고.
보호가 중요한 부분인데 그거를 그냥 사정없이 우리 배관 지나가고 예쁘고로 할 거라고 저 위에 상부에 있는 저 보를 뚫는다. 잘 뚫히지도 안 하고 그 어거지로 근데 뚫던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장면 아니면 안 했으면 좋겠는데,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근데 슬라브 묻어놓는 분도 많이 계세요. 너무 현장 가보면 막 구멍 뿡뿡뿡뿡 나 있는 거 많이 보셨죠?
물 빼고 한번 풀어주시고.
그런 거, 그거는 진짜 조금 그렇더라고.
아, 지금 들리세요?
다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이제
예, 너무 많이 뚫었다.
물 틀고 발사.
70kg.
싹.
지금은 우리 설비 배관 작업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배관이 두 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 똥통가 한 개 내려가고, 그러고 그 세면대가 한 개 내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두 개가 항상, 항상 같이 다녀요. 큰 거 작은 거. 한번 싹 뚫어볼게요. 진짜 근데 보호는 웬만하면 손 대지 맙시다. 안 뚫어도 되면 어쩔 수 없는 상면이야. 뭐 그나마 최고 뭐 설계소장님한테 허락받고 하면 되는데, 근데 보호는 웬만하면 손을 안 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물도 많이 주고 하니까 요 날이 지금 팍 잘 돌아가죠. 금방 뚫히거든요. 요런 거, 요건 좀 지금 작은 사이즈니까 더 잘 뚫힌다고. 물이 이렇게 많이 주고 하면 열도 안 나고 먼지도 안 나고. 그 대신에 이제 좀 튀지. 좀 튀긴 튀는데 이렇게 살살 밀어줍니다. 살살 천천히 이렇게 밀어주면 금방 잘 뚫히거든요. 세워라 내워라. 조금 막 힘들다고 막 힘으로 당기지 마십시오. 그 괜히 찡겨가지고 빼는 시간 더 걸리니까. 살살. 이게 손만 대고 있으면 들어가는 양이 있어. 또 물 모자라면 또 물 좀 담아주고, 옆에 서갖고 이거 단디 해줘야 됩니다. 이거 물 채워주고, 이 제일 중요한 거라 이거야. 물 떨어지면 물 주고, 전기선 빼라고 하면 선 빼고. 지금 높은 자리거든요. 지금 아시바 지금 PT가 3단인가 그리 쌓았으니까 높은 데서 지금 작업하는 거예요. 지금 잘 뚫히고 있다. 다 뚫피 가서 그런가 와따 와 이리 많이 튀노. 렌즈에 막 튀가지고 보이지가 않네. 살살 닦아줍니다. 오, 뚫혔죠? 쑥 밀려 들어가요. 이때 반대편에 사람이 있으면 진짜 머리통 깨집니다. 저 코아 똥 안에 공구리 똥 저 뒤로 떨어져요. 절대 서 있으면 안 됩니다. 절대.
작은 구멍까지 이제 다 뚫었습니다. 이제 기계만 해체해 주면 되고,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아 작업하는데 뒤에 서 있지 마세요. 떨어지면 진짜 그건 아픈 정도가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요. 조심. 안 위험한 게 없습니다. 자,
쑥 내려놓고 뽑아놓고 기계 분리.
저래가지고 기계를 분리를 해 주십니다. 뭐 간단하죠? 습식 코아 작업 끝! 코아 분리. 자, 보시면 두 개 뚫겠죠? 큰 거 작은 거 여기 깨끗하게 뚫렸는데, 이거 보면 여기 또 전기선이 가는 것도 확인해야 돼. 없죠? 전기선이 그래 있을 건 없는데 여기 전기선이 있으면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보이거든요. 파이프 만약에 잘라 먹었으면 요렇게 연장을 해가지고 연결해 놔야 됩니다. 전기 사장님한테 혼나요. CD관 이렇게 가는 걸 탁 잘랐다. 강 있는 걸 팍 잘랐을 때, 매립된 관을 잘랐을 때는 전기 사장님한테 전화해야 됩니다. 여기 다시 연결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없는 자리 확인 깨끗합니다. 없어. 먼저 옆집 이제 보인다. 전기선 확인, 각종 매립된 선 확인 다 해야 돼요. 잘라 먹은지 안 잘라 먹은지. 기본입니다, 기본. 층고가 높아가지고 PT 두 단 차려가지고 작업했어요. 층고 엄청 높죠? 층고가 높아가지고 PT 두 단 차려서 작업을 하였습니다. 어쨌든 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가까이서 막 찍었더만 다 튀다 이거. 싹 다 튀었어요. 습식, 아이고, 자, 습식코아 구멍 뚫는 거 언제 보셨죠?
이게 좀 닦고 파에 따라 다른데 저렇게 좀 큰 것들은 125mm인가 125mm 이상 되는 거는 저렇게 저거 습식코아를 써야 돼요. 그리고 건식은 이건데 이거 다 차에 한 개씩 들고 다니죠. 기본 건식. 얘는 건식인데 건식은 제가 봤을 때 한 100, 진짜 125 이상 하면 조금 힘들어요. 들고 있어야 되고 사람이 손 갖고 들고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건식 코아도 이런 거 좀 좋은 거 써야 됩니다. 이거 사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이런 거 써야 되는 이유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. 이게 이 코아를 이렇게 돌리잖아요. 돌리면 코아를 돌리다가 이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이게 가다가 압이 딱 쳐요. 진짜 손목 확 돌아가 버리거든. 이거 손목 잘못 잡고 있으면 이 쉬워 보이도 건식 이게 이 보조 핸들이라 해야 되나, 이게 같이 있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 크게 있는 게 이게 없을 때는 작업하면 안 돼요. 이게 드릴처럼 한순간 돌리다가 이 손목 바로 날아갑니다. 이거 진짜 장난이고 날아간다. 진짜면 진짜 무조건 날아가게 돼 있으니까 손목 항상 이거 잡고 보조 이거 핸들 딱 잡아줘야 돼요. 보조 핸들 이거 부사지면 무조건 사야 돼요. 보조 핸들 이거 쇠로 돼 있는 거 보이죠? 뭉치가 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것도 안 돼요. 이 돌아가 버리고 손목 날아간다니까. 쇠로 강력하게 돼 있는 걸로 써야 되고 보조 핸들이 그만큼 지탱을 해줘야 되니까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안에 스토퍼를 해야 되나, 압이 너무 채 있을 때는 야가 설 수 있는 스토퍼가 돼 있는 제품을 써야 됩니다. 중국산 뭐 테무 이런 거 써가지고 큰일 납니다. 손목 같이 돌아가요. 손목 같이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고 획 놔버리면 이 전기선하고 같이 딱 끊겨버려요. 이게 확 돌아가면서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압이 너무 차면은 지가 알아서 딱 스토퍼가 싹 서니까 자동으로 싹 서거든요. 그래서 써야 되는 거예요. 이 그냥 쉽게 막 아무거나 쓰면 안 돼. 진짜입니다. 이거는 진짜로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건식코아 쓸 때는 스토퍼가 있는 기계를 써야 되고, 그리고 요 보조레바 안 잡고 돌리면 이거는 진짜 진짜 이거는 손목 완전 아작납니다. 날 칵 낑해가지고 그냥 확 돌아가요. 이게 안 서니까. 진짜 안 서니까 진짜 위험합니다. 정말 경고합니다. 경고 드립니다. 경고. 스토퍼 되는 거, 스토퍼 되고 핸들 있는 거 꼭 쓰셔야 됩니다. 손목 날라가고 전기 통하고 난리 납니다. 함부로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숙달된 사람을 쓰세요. 위험하니까. 안전이 최고 알겠습니까?
습식, 건식, 코아날, 습식 코아날, 습식 코아날, 건식 코아날. 이 건식은 여기 찡긴 걸 빼기가 힘들어 가지고 물이 같이 안 들어가니까 이거 도라이버로 치라고 이거 빼라고 해놓은 거거든요. 여기 아래 찡기면 톡톡톡. 안전에 유의하셔가지고 웬만하면 사람 쓰십시오. 사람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. 기술자 쓰십시오. 한다고 회사 다가 손목 날아가지 말고 이렇게 코아 작업은 작은 사이즈별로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이게 더 작은 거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오늘 좋은 정보 됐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옆에서 한 대가리 했으니까 또 맛있는 거 먹으러 한번 가 보이시다.
없어서 못 먹는다는데 우리 아들이 왜 그러는 거야? 해줘보라. 갑오징어, 갑오징어 살아있는 거 있지? 삶아주면 엄청 부드러워서 없어서 못 먹는다고.
내장이.
아니, 그쪽으로 하지 마.
작년에
이거 다리 위에 사는
결국 아니 그럼 다른 사람들이
죽을 퍼줄 걸 그랬다. 뭐 하고 있었는가 몰라.
누가 그러고
아, 숟가락 하나 더 있었다. 아, 지가 들고 있다. 괜찮아, 이거 매워해. 아, 매워. 아, 매운 멸치야. 매운 멸치. 매운 멸치예요. 하지 마세요.
산에 가는 게 뭐 원하고 안 원하고
이게 뭐 하는 거야, 머리를. 왜 그래?
말이 뭐 말이 많네 그러는데
입에 자꾸 계속 물고 있다. 그러니까 죽을 좀 줄까, 그러면.
목사 비슷하게 가는 사람들이 말이 많더라고.
죽 한번 줄까? 이찬이 아까 숟가락 들고 있던 거.
또 하면은 또
그걸 왜?
항상 고생한다 해야
먹고 나서 또 이거 한 번씩 오는데.